클로렐라를 깻잎에 한번 사용을 해봤거든요. 왜 깻잎이냐? 금산에서는 깻잎 농가가 제일 많죠. 이천칠백 호가 되고요. 거기에서 같이 종사를 하시는 또는 이제 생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또 연매출이 오백오십억 가까이 되잖아요. 그래서 클로렐라는, 어, 우리 금산에 활용을 하면 정말 좋은 아주 긍정적인 효과를 나타낼 수 있을 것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첫 번째로 클로렐라를 깻잎에 쓸 때는 종자, 요즘 직접, 어, 종자로 파종하시는 농가분들이 계실 건데 그런 분들은 클로렐라를 에다가 이렇게 담그세요. 한 백 백에다가 뭐 이십사 시간인데 한 세 시간도 좋고 네 시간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담궜다가 일단 그늘에다 이렇게 잘 펴서 말린 다음에 그것을 파종을 하시면 발화력이 좀 좋아집니다. 어, 깻잎 종자 같은 경우는 고온에 또는 상온에 그냥 보관했을 시에 얘네들이 지질 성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온에서 여름철을 지나면서 녹기 때문에 발화력이 떨어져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상온에 있던 종자들 같은 경우는 클로렐라에다 이렇게 침지를 한 다음에 그늘에서 말려서 파종을 하면 발화력이 올라간다. 그리고 그렇게 된 파종을 직파를 했을 때 또는 상포트에다 파종을 했을 때 이제 싹이 발화가 돼서 얘네들이 삼, 이엽기, 삼엽기, 사엽기 거치잖아요. 그러면 그때는 한 오백 백을 해서 관주라든지 엽면 시비를 합니다. 그리고 에, 사엽서부터 우리가 그 깻잎을 수확을 하지 않습니까? 보통 그 밑으로는 뭐 이렇게 팥지라고 해서 무게 단위로 파는데 그때 사엽서부터는 접을 수도 있고 상태가 좋으면 보통 오엽서부터 접지만 그래서 사엽서부터는 수확을 할 때는 삼백 배로 꾸준히 엽면 시비를 해주시면, 어, 깻잎이 생육이 향상이 됩니다. 그 향도 좋아지고요. 맛, 식감, 색택, 수량 뭐 이런 것들이 증진이 됩니다. 클로렐라를 잎들깨에 사용했을 때 저희가 이천십칠 년도에 공주대학교와 협의를 해서 이것을 한번 분석을 했어요. 클로렐라를 오백 백을 꾸준히 친 깻잎하고 그것을 치지 않은 깻잎하고 분석을 해봤더니 칼슘, 철, 마그네슘, 어, 이런 것들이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증가가 되더라는 거예요.
한 십에서 십일 퍼센트가 증가가 되는데, 이것은 뭐냐? 그만큼 클로렐라가 자체가 깻잎에 흡수도 되지만 클로렐라의 생육을 촉진시켜서 어떤 뿌리에서부터 흡수되는 양수분의 걔네들 그 생산 활동이 좋아지고 그만큼 잎에 무기물들이 많이 축적이 되더라 하는 내용입니다. 그리고 이것은 분석을 해보니까 그렇더라는 거예요. 잎들깨에다가 또 이걸 사용했을 때 아까 제가 상품성이 좋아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랬을 때 중요하게 한번 보셔야 될 게 이 경도 부분이에요. 이 경도가 클로렐라를 준 애들이라고 안 준 애들하고 분명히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저렇게 차이가 나요. 요것을 보면, 아, 요게 왜 중요하냐? 여러분들이 여름에 깨값이 좋잖아요. 여름에 깨값이 좋은데 여름에는 어때요? 날씨가 고온이고 하우스에서 특히 수확하시는 분들은 잎이 얇아지죠. 얇아지기 때문에 풀냄새가 난다고들 말씀을 하시고, 그리고 또, 어, 깻잎급이 좀 좋다 보면 좀 빨리 키워야 되고 빨리 키우고 싶은 또 욕심에 우리가 또 비료도 좀 자주 주고 영양제, 영양제 같은 것도 자주 주게 되죠. 그러다 보니까, 어, 잎도 얇고 좀 조직이 좀 부풀려진 면도 있어서 얘네들이 그 수확 후 관리를 잘 못했을 때는, 어, 여기서 밭에서는 괜찮지만 경매장에 갔을 때 무르는 그런 경우가 있죠. 근데 클로렐라를 오백 배로 친 깻잎 같은 경우는 경도가 증가하더라는 거예요. 이 경도는 저장성과 관련이 있거든요. 이 저장성이 그만큼, 어, 증가를 했다. 그래서 상품성이 좀 좋아졌다. 경매장 가서 좀 물러지는 게 덜하다라는 그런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. 그래서 클로렐라를 깻잎에 꾸준히 치시면 좋은, 어, 그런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